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잘 아는 지역 중에 하나인 대치동에 대해서 좀 짧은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차를 타고 가면서 찍은 영상이기 때문에 사실상 수박 겉핥기식일 수도 있긴 한데 이 점 감안하고 좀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달리고 있는 도로는 서울의 동서를 잇는 남부순환로입니다. 왼쪽 편에 보시면은 도곡 삼성 래미안이 살짝 보입니다. 오른쪽은 타워팰리스가 보이고요. 도곡역까지는 도곡동으로 보시면 되고요. 도곡역 사거리를 지나면서부터 대치동으로 보시면 됩니다. 지금 왼쪽에 보이는 건물이 대치 동부 센트레빌 아파트인데요. 2005년식으로 한때는 대치동에서 대장 아파트이기도 했었습니다. 물론 2020년 10월 현재 가격대도 46평 시세가 35억 이상 정도 됩니다. 실거래 35억으로 실거래 거래 신고됐고 호가는 38억까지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이 오른편에 보이는 아파트가 개포 우성 2차 아파트 단지인데요. 대치동 재건축 3대장 아파트 우선미 중 하나인 아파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40평대 시세가 호가 기준으로 33억 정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대치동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있는 상태라서 최근 거래가 없어서 실거래가보다는 호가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대치역 방향으로 쭉 가다 보면 왼쪽 도로변에 청실상가랑 남서울상가가 있고 그 안에 래미안 대치팰리스가 있습니다. 이름은 그대로지만 청실상가는 리모델링을 한 상가고요. 지금 도로 양옆으로 보시는 이제 아파트 단지가 2015년에 신축한 대치동에서 지금 현재 대장 아파트라고 볼 수 있는 래미안 대치팰리스 아파트입니다. 도로 지금 현재 38평형 호가가 34억에서 36억까지 정도로 시세가 형성돼 있고요. 오른편 2단지는 주로 대형 평수 위주로 이루어졌습니다. 곧 바로 뒤편에 지금 보이는 주황색 건물이 대치 SK뷰 아파트인데요. 래미안 대치팰리스보다도 신축이긴 한데 단지가 좀 적다는 게 단점입니다. 현재 50평형 세대가 48억 호가로 나와 있네요. 엄청납니다. 그리고 앞에 보이는 지금 보이는 아파트가 이제 대치 삼성 아파트인데요. 대치 삼성 아파트는 2000년에 5층짜리 아파트를 재건축한 아파트로서 대치동에서는 1세대 재건축 아파트에 속한다고 볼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지금 연식에 비해서 아직 좀 깔끔한 편이고요. 여긴 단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하 2층까지 주차장도 있고요. 세대수도 한 1000세대 정도 가까이 됩니다. 현재 38평형의 호가가 25억에서 26억 정도로 형성되어 있고요. 단지 안으로 들어가서 보면은 지금 보이시는 데가 108동. 이쪽으로 쭉 나가서 후문 쪽으로 가면은 이제 한티역으로 가는 그쪽이 다시 나오고요. 다시 돌아와서 나가 보겠습니다. 이 대치삼성 아파트도 그 도로를 중간에 놓고 양옆으로 입구가 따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왼쪽에는 어린이집이 있고요. 차단기를 지나서 왼쪽 도로변으로, 대로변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이쪽은 대치역 쪽 남부순환로 그쪽 대로변이 아니고 도곡로라고 하는 대로변 쪽입니다. 도로가 좀 좁아서 이쪽은 좀 많이 막히는 편이고요. 이쪽 대로변으로 이제 나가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면은 은마아파트 후문, 북문 쪽이 나옵니다. 그쪽 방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 대로변 같은 경우에는 학원이 끝나는 시간 한 10시, 밤 10시 정도 되면은 주변이 완전히 주차장을 방불케 하는데 다른 동네에서는 보지 못하는 풍경일 겁니다. 다들 학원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가는 아이들을 태우고 가기 위해서 기다리는 학부모들 차량인데요. 예전에는 굉장했는데 요즘도 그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여기 은마파출소 사거리를 지나고 나면은 오른편에 은마아파트 단지가 이제 들어가 있는데요. 오른쪽으로 한번 은마아파트 단지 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들어오면 앞에 보이는 아파트들이 은마아파트입니다. 은마아파트 후문, 북문이라고도 하고요. 여기가 지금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외부 차량은 출입이 안 돼 통제를 하고 있는데, 예전에는 이런 차단기들이 없었습니다. 그냥 누구든 통과를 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주차장이 너무나도 열악하기 때문에 외부 차량을 한 몇 년 전부터 이렇게 통제를 시켜놨고, 지금 재건축 관련돼서 이런 항의 현수막이 보이네요. 예, 다시 나가보겠습니다. 다시 대로변으로 나가서 오른쪽으로 가면 상가 건물들이 양쪽에 있고요. 저 앞에 보이는 왼쪽 편에 보이는 아파트가 대치 래미안 하이스턴이라는 아파트인데요. 이 아파트 경우에는 특이하게 재건축이 아니고 리모델링을 한 아파트입니다. 원래는 대치 우성 1차 아파트였는데 재건축이 아니고 리모델링을 선택을 해서 리모델링을 추진을 해서 2014년에 완공이 된 아파트입니다. 지금 43평 시세가 한 30억 정도를 호가하고 있네요. 이 사거리는 아까 그 리모델링한 아파트는 대치우성 1차 아파트고요. 여기서 돌아가면 대치우성 사거리입니다. 여기가 지금 왼쪽에는 보면 대치우성 아파트가 또 있고요. 대치우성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도로가 바로 영동대로라고 하는데, 이 영동대로가 복합 환승센터 개발을 한다고 해서 안 그래도 강남 집값이 높은데 이 호재 때문에 더 올라간 하나의 요인이 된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이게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게 된 원인 중에 하나가 또 되기도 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 우성아파트 사거리에서 여기 바로 앞이 이제 학여울역 사거리인데, 이 학여울역 사거리에서 우회전을 하면 다시 오른편에 은마아파트, 지금 은마아파트를 끼고 한 바퀴 도는 중입니다. 은마아파트가 오른편에 있고 왼쪽에는 미도아파트입니다. 우선미 아파트라고 하는 그 아파트 중에 하나인 미도아파트가 왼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저 왼쪽 편에 이제 지나면 초등학교가 있는데 대곡초등학교가 좀 보이고요. 미도아파트 시세는 가장 작은 평수인 34평 시세가 25억에서 26억 정도 됩니다. 그리고 조금 있으면 이제 여기 저 옆에가 이제 대곡초등학교고요. 쭉 지나가면 여기가 이제 대치역 사거리인데, 이 대치역 사거리까지가 오른편의 은마 아파트입니다. 그러니까 지하철역 한 정거장에서 끝에서 끝까지가 한 단지라고 볼 수 있는데 엄청난 큰 대단지죠. 4400세대 정도 되니까요. 대치역 사거리를 지금 지나고 다시 아까 저희들이 왔던 방향으로 지금 되돌아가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저기 왼쪽 편에 보이는 아파트가 성경아파트, 우성, 성경 미도, 그 다음에 다시 우성아파트. 왼쪽 저희가 아까 올 때 봤던 우성아파트입니다. 개포 우성. 그 다음에 오른쪽이 래미안 대치팰리스 단지 쪽이고요. 다시 이쪽으로 쭉 가면 아까 저희가 이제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가.